안녕하십니까. 개념이 잡히는 일반 물리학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이제 십팔 장, 십팔 장 할 차례네요. 온도, 열, 열역학에 관한 건데요. 그 앞에서 우리가 십칠 장까지 해서 역학이 마무리된 겁니다. 뭐 이제 물론 역학을 조금 이제 더 세분화해서 구분할 수 있겠지만은 어쨌건 뉴턴 역학 법칙, 뉴턴 법칙을 적용해서 해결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주제들이 십칠 장에서 마무리가 된 거고요. 이제 십팔 장으로 가면은 열역학이에요. 주제가 열역학. 그래서 십팔 장, 십구 장, 이십 장에서 열역학을 다룰 건데, 어, 이제 십팔 장에서는 어, 온도, 열, 이게 주, 주된 주제가 십팔 장의 주된 주제는 열입니다. 열. 그래서 열하고 관련된 온도를 소개를 할 거고요. 어, 그 다음에 그 열역학, 열과 관련된 열역학 영 법칙하고 일 법칙을 소개하게 되는데, 어, 그 전에 이제 열을 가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열이 무엇이냐 하는 거하고 열을 가하면 가열, 가열했을 때 무슨 변화가 생기느냐 하는 것들. 그래서 이제 열 현상이 되겠습니다. 열과 관련된 현상들을 공부할 건데요. 음, 뭐 대표적인 것이 여-, 가열하면 온도가 올라가죠. 온도가 증가한다. 그 다음에 크기가 늘어나죠. 예, 팽창한다. 열 팽창. 그 다음에 이제 열을 어떤 식으로, 그, 어, 아, 그 전에 이제 상태 변화도 있죠. 상변화. 그 다음에 열을 어떤 식으로, 어, 가열할 거냐, 전달할 거냐, 열의 이동에 관한 그런 얘기들을 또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전도, 대류, 복사, 이런 것들을 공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열과 관련된 이런, 이런 열 현상들은 대부분이 이제 이론적인 근거가 이-, 그 이론적인 근거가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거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복잡하기 때문에, 어, 이제 그 일반 물리학에서 다루는 것들은 대부분 그 관찰되는 현상들을 위주로, 예, 그래서, 어, 관계식하고 이제 법칙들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주제가 조금 산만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어, 각각의 주제에 대해서 그 주제에서 관찰된, 어, 식들을 그 주제에 국한해서 잘 써먹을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 그렇게 이제 내용이 깊이 어렵게 들어가진 않는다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음, 시작을 해보죠. 이제 열역학에 대해서. 자, 첫 번째로 이제 온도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요. 그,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흔히들 생각할 때 열이 많다, 열이 적다 하는 것을, 어, 뜨겁다, 차갑다 하는 것하고 이제 많이 혼동을 하죠. 예, 그렇게 되는데, 어, 뭐 일부분은 맞아요. 열을 받으면 뜨거워지니까. 그리고 뜨거워진다 그러면, 어, 우리가, 어, 경험적으로 아는 것이 온도계를 이용해서 온도를 측정해 보니까 온도가 올라가더라 하는 거죠. 예, 그런 거예요. 바로 그래서 온도가 뭐냐라고 얘기를 하면은 사실은 지금 일반 물리 범위에서는 온도를 정확하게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냥 조금 부정확하게, 어, 대충 이제 온도가 높으면 뜨겁다, 온도가 낮으면 차갑다 하는 건데, 그게 차갑다 뜨겁다에 대해서 어떤 객관적인 수치를, 어, 우리가 표현하기가 어렵죠. 상대적인 거죠. 예, 그래서 일단은 그냥 어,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는 그 온도 그거랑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 일단은 온도가 높은 어, 물체는 온도가 낮은 물체보다 뜨겁다 하는 정도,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러한 온도는 어, 통계역학에서, 엄밀하게 말하면 통계역학에서 정의가 돼요. 그러니까 입자 하나만 가지고는 온도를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그 입자들이 모여 있는 덩어리, 계, 커다란 그, 그 뭉치들, 예, 그러한 그, 어, 입자들이 모여 있는 계에 대해서 온도를 정의할 수 있고, 그것이 어, 에너지 평형, 평형 상태의 에너지하고 관계되는 그런 어, 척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잘 알고 있는 온도가 섭씨 온도가 있죠. 예, 맨날 이제 날씨, 오늘의 날씨 확인할 때 섭씨 온도를 확인하죠. 근데 이제 저 미국 쪽에서는 어, 화씨 온도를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거지만은 어, 물리적으로는, 과학적으로는 온도도 에스아이 단위계로 정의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과학에서 사용하는, 물리에서 사용하는 온도는 켈빈 온도가 있어요. 켈빈 척도라고. 그래서 켈빈하고 섭씨하고 화씨 이런 것들을 구분할 수 있으면 되겠는데요. 일단 켈빈 척도에 대해서 소개를 하면은 그 켈빈 척도의 온도 범위는 영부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제 섭씨다 화씨다 하는 것은 마이너스 영하의 온도가 있죠. 그러니까 뭐 영하 십 도다. 한겨울에 영하 십 도까지 온도가 내려간다. 그래서 마이너스로 표시를 하는데 켈빈 척도는 마이너스 어, 눈금이 없어요. 그러니까 영부터 시작하는 거고, 그래서 더 이상 내릴 수 없는 온도가 영 켈빈으로 정의가 되는 거고요. 그것을 어, 절대 영도, 영도 그런 식으로도 표현을 합니다. 예, 그래서 영부터 시작하는데, 그러면 이제 어디까지 커질 수가 있느냐? 어, 이론적으로 어, 온도의 최대값은 없어요. 무한대까지 커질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말은 에너지가 무한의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현실적인 것은 아니죠. 그래서 그 이제 요건 직접 관찰한 건 아니지만, 관측은 아니지만은 어, 그 이론적인 추적에 의해서 우주가 처음 시작될 때 빅뱅이죠. 빅뱅. 예, 저 뒤에서 어, 그러니까 이 권의 현대물리 제일 마지막쯤에서 이제 소개가 되는데, 그런 빅뱅이 우주가 한 점에서 출발했다라고 했을 때 그때의 온도가 이만큼 높았다 하는 거예요. 예, 이제 십의 마이너스 삼십구 제곱 정도의 굉장히 높은 온도이고, 이랬던 온도가 이제 우주가 팽창하면서 전체적으로 온도가 내려가서 어, 현재 우주의 평균 온도는 삼 켈빈 정도가 되는데요. 삼 켈빈은 그 이제 이걸 섭씨로 바꿔주면은 그 이백칠십삼 도를 빼면 돼요. 삼에서 삼, 삼 켈빈은 이백칠, 어, 삼에서 이백칠십삼 도를 뺀 것. 그러니까 대략 얼마가 되죠?
삼 빼기 이백칠십삼 해주면은 어, 마이너스 이백칠십 도인가요? 마이너스 이백칠십 도씨 정도에 해당하는 온도가 우주의 이제 평균적인 온도다 하는 거고요. 삼 켈빈. 요것도 상당히 중요하게 우리가 주목하고 있는 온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온, 대략 우리가 이제 평소에 편안하게 생활하는 그런 실온의 온도가 이백구십 켈빈 정도가 되는 거죠. 예, 이것도 이제, 어, 섭씨 온도로 바꿔주면 이백칠십삼을 빼주면 그러면은, 어, 칠 도, 십칠 도 정도가 되나요? 예, 그렇죠. 예, 그 정도. 십칠 도에서 한 이십오 도 사이, 그거를 이제 실온 정도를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켈빈 척도가 있고, 켈빈 척도에 절대 영도라는, 어, 개념이 있다. 음의 값이 없다 하는 것. 예, 그 정도를 기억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섭씨 온도하고 화씨 온도라는, 어, 온도의 척도가 있다 하는 겁니다. 단위라는 말을 안 쓰고 척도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길이나, 어, 질량 그런 것처럼, 어, 직접적인 물리량은 아니에요. 이건 이제 파라미터예요. 대표하는 하나의 이제 변수, 수학적인 변수 비슷하게 우리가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더더군다나 섭씨나 화씨는 이 그 영 도다, 영 도씨다 또는 뭐 삼십이 화씨다 했을 때 이 숫자 자체가 영이다, 삼십이다 하는 것이 절대적인 어떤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 상대적인 거예요. 그래서 degree입니다. Degree. 꼭 이 degree 표시를 같이 붙여야 되고요. 켈빈은 degree 표시를 안 씁니다. 영 도라는 것이 이때 나와라는 영이 물리적으로 의미가 있는 그런 숫자이기 때문에 예, 이거는 그냥 영 켈빈 그렇게 하고 섭씨나 화씨는 그 degree를 꼭 붙여서 표현한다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이제 온도에 대해서는 이제 이렇게 세 가지 이 척도를, 어, 관심을 가지면 되고요. 어, 근데 이제 자세한 것들은 이제 뒤에서 다시 얘기를 하고, 이런 온도하고 관련된 것이 뭐냐면 열 현상이에요. 열 현상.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열을 받으면 온도가 올라가죠. 그죠? 그 다음에 열을, 어, 뺏기면 온도가 내려가죠. 그러니까 이제 켈빈이 됐건 섭씨가 됐건 화씨가 됐건 그건 공통적인 현-, 현상이죠. 그래서, 음, 열을 받는다, 열을 뺏긴다 하는 것이 무슨 일이냐 하는 것을 이해를 해야 온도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먼저 열에 관한 것을 얘기할 건데, 열에 관해서, 어, 가장 기본적인 그 이 법칙이 열역학 영 법칙이 있습니다. 왜 하필 영이냐? 요거는 이제 그 일 법칙보다 나중에 알게 됐어요. 근데 내용은 더 기본적이다 해서 영 법칙으로 그렇게 들어갑니다. 이러한 열역학 영 법칙을 이해하려면 열평형이라는 것을 먼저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중고등학교 때 그 열평형 얘기를 들었을 거예요. 열적 평형이다 하는 것을. 그럼 열평형이 뭐냐? 온도가 두 물체가 온도가 똑같으면 열평형이다. 열이 왔다 갔다 안 한다. 그쵸? 예, 이미 여러분이 알고 있죠. 열에 이동하는 것은 뜨거운 물체, 온도가 높은 물체에서 온도가 낮은 물체 쪽으로 열이 이동을 한다 하는 것을 알고 있는데, 그게 나중에 열이 이동해서 온도가 같아지면은 더 이상 열의 이동이 없다, 알짜의 이동이 없다, 그것을 열평형이다 라고 어, 알고 있죠. 그죠? 예, 그 말이 맞아요. 맞는데 어, 이제 더 어, 일반적인 그런 열평형에 대해서 정의를 해보면은 그 두 물체가 서로 접촉하고 있는데 어, 뭐 사실 옆 접촉 안 해도 돼요. 하나의 계가 있고 계 주변에 이제 주변 환경이 있으니까 하나의 계를 우리가 관심을 가져도 됩니다. 그럴 때 그 계, 물체의 모든 측정 가능한 양들, 이게 뭐겠어요? 모든 측정 가능한 양들이 어, 크기가 얼마냐, 부피, 그죠? 부피가 얼마냐, 그 다음에 기체 같은 경우는 압력이 얼마냐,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온도, 온도를 우리가 이제 예, 측정하는 법을 알면 온도가 얼마냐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거시적으로 어, 열역학적인 물리량들이 돼요. 우리가 측정 가능한 대상이 되는 건데, 이러한 모든 측정 가능한 물리량들이 변하지 않는 거예요. 안정되고 변하지 않는 값이 되었을 때, 그죠? 예, 그럴 때를 열평형이 있다, 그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두 물체가 접촉을 해가지고 열평형에 도달한다. 그럼 두 물체의 온도가 같아지는 것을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이제 하나의 물체를 우리가 집중한다 그러면 하나의 물체가 주변하고 에너지를 주고받으면서 평형, 열평형 상태다. 그랬을 때 그 계의 측정 가능한 양들이 이제 변하지 않는 안정적인 상태다. 그겁니다. 그래서 일단 열평형, 예, 이렇게 열평형이 정의된다는 것을 어, 한번 기억을 하고요.